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8절에서 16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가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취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다 같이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함께 인사하겠는데요. 오늘 이 인사는 조금 조심해야지 됩니다. 왜냐하면 최대한 눈이 웃어야지 되고 입이 웃어야지 돼요. 서로 바라보면서 생각하며 삽시다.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작년 11월에 쿠바 주재 북한 대사관 리일규 참사가 가족과 함께 한국으로 망명을 하였습니다. 리일규 참사는 북한 외무성 본부와 갈등이 빚어졌고요. 또 직무평가 문제로 인하여서 신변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망명을 결심하였다고 합니다. 리일규 참사의 말을 빌리자면 북한 엘리트층은요, 김정은의 그런 즉흥성에 아주 환멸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김정은에 대한 기대가 이제는 하나도 없다고도 합니다. 이번 신의주 지역의 아주 수해로 인하여서 수천 명이 죽었다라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번 재난으로 인하여서 당 간부 여러 명이 사형을 당했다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리일규 참사는 이런 공포정치 때문에 북한에서는 반란이 일어나기 힘든 구조라고 말하였습니다. 엘리트층도 김정은 체제에 대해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김정은 앞에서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아부만 떨며 그렇게 생명을 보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 북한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일제강점기 때 기독교 지도자들은 일본의 압력에 굴복하여서 총회에서 신사 참배가 죄가 아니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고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신사 참배를 하였습니다. 살기 위해 더 이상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말씀에 눈을 감으면 살 수는 있기 때문이지요. 옳고 그름에 대해 양심을 알고 있지만 사람들은 비겁해서 자기 살 길을 도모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당시 기독교 지도자들을 탓할 수 없는 것은 우리 또한 그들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살기 위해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생각하며 살고 있는지 아니면 살기 위해 생각하지 않기로 했는지 자신을 살펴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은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의 일입니다. 당시 바벨론 정부는 포로 중에 지혜가 있고 지식에 통달하며 또 학문에 익숙하여 다방면에 뛰어난 인재를 발굴하여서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들 중에 유다인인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습니다. 포로 신분이었지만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 잘 배운다면 출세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운이 좋은 사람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지요. 몸가짐을 조심히 하고 명령과 지시를 잘 따르기만 한다면 왕의 신하가 되어 앞으로 떵떵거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여기서 문제를 일으키고 맙니다. 본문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식사 때 교육생들한테 음식들이 제공이 되었습니다. 그 음식 중에 양심에 걸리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의 음식과 포도주였습니다.
누구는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는 최상의 음식이었지만 다니엘은 이런 것들이 자신을 더럽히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 음식들을 먹지 않게 해달라고 환관장에게 구한 것이지요. 교육생들이 먹는 음식은 환관장이 정하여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왕의 명령으로 정한 것입니다. 따라서 다니엘이 음식을 거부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왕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것이지요. 환관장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일이라도 잘못되는 날에는 자기 생명까지도 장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은 이번 일로 인하여서 높은 지위를 얻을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출세의 기회를 놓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교육에서 완전히 배제되어서 다시금 포로민 정착촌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도박에 가까운 도전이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다니엘은 왜 이렇게 무모하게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뜻을 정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비겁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한 사람들은 정말로 신사참배가 죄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신사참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일본 경찰이 겁박을 하고 불이익을 주니까 어쩔 수 없이 신사참배를 한 겁니다. 좋아서 하는 사람은 아마 한 명도 없었을 겁니다. 반면에 어떤 분들은 일본 경찰의 폭력과 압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신사참배는 말씀에 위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사참배를 하지 않겠다고 뜻을 정하였습니다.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이 음식을 거부한 이유는 이 음식이 율법이 금한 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음식이었습니다. 바벨론 왕궁에서는 바벨론의 그 민족신에게 제물로 드린 것들을 왕과 왕실에 공급하였습니다. 왕도 그 제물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데 교육생이야 더할 말도 없는 것이지요. 그들이 먹는 고기도 포도주도 제물로 드려졌던 음식이었을 겁니다. 다니엘 입장에서는 이러한 음식을 먹는다라는 것은 곧 우상에게 동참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었던 겁니다. 무엇보다 고기 중에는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는 돼지 고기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금한 음식들을 먹고 자신을 더럽히는 그 일을 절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뜻을 정하고 있었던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주면 주는 대로 다 먹었기 때문에 대다수를 따라서 먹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왕이 정하여 준 음식이니 어쩔 수 없다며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 자신을 정당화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군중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지 않기로 뜻을 정하고 환관장에게 요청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게 현실성이 있습니까? 다니엘의 생각대로 흘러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일이 잘못됐다가는 환관장도 무사할 수 없는데 다니엘의 그 요청을 들어줄 리가 없습니다. 괜히 환관장한테 제대로 찍힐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다니엘은 손해를 무릅쓰고 환관장을 찾아갔습니다. 본문 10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아멘. 내가 내 주왕을 두려워하노라. 다니엘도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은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위험을 감내하고 뜻을 정하였기에 환관장을 찾아간 것이지요. 역시나 환관장은 이런 지하에 거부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다니엘도 할 만큼 한 겁니다. 환관장이 안 된다고 이 거절만 한 것도 큰 은혜라는 것이지요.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무슨 방법이 있겠습니까? 환관장에게 자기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요청을 했지만 절대로 가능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떻게 또 다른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사람이 절실하면 길이 보입니다. 아이폰 나오기 전에는요, 노키아, 삼성, 모토로라가 세계를 주름 잡았습니다. 이들 회사는요, 하나같이 통화 품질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예쁘고 더 작고 가볍게 디자인하는 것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새롭게 출시하는 핸드폰은 그래서 다 거기에서 거기였습니다. 사람들도 핸드폰이 다 그렇지 뭐 라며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차원이 다른 핸드폰을 생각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이폰을 만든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는요, 단순히 전화를 받고 거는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업무도 보고 게임도 하고 전화도 걸고 받는, 들고 다니는 컴퓨터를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이지요. 이는 노키아도 삼성도 상상해 보지 못한 혁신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익숙함에 길들여져서 새로운 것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익숙함에 길들여져서 타성에 젖어 살면 아무 생각 없이 살게 됩니다. 관성을 따라 교회를 다니게 되고 관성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생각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에 있어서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을 고쳐야 하는지에 대해서 발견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에 비추어 사는 사람은 생각을 합니다. 뜻을 정하며 삽니다. 비록 방법이 보이지 않아도 어쩔 수 없다라며 핑계를 대지 않습니다. 절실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환관장의 반대로 더 이상 방법이 없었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로 인하여서 더 이상 죄를 지며 살 수는 없었습니다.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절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주저하지 않고 방법을 또 찾아 나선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환관장 휘하에 있는 그 감독관을 찾아갔습니다.
혹시라도 이 일을 환관장이 알기라도 한다면 이번에는 무슨 사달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군대에서 대대장에게 요청을 했다가 거절을 당한 겁니다. 그럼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럼 대대장에게 요청을 했는데 거절을 당했는데 그거 어떻게 해결해 보겠다고 중대장을 찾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대대장은 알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날 일이죠. 환관장 휘하에 있는 감독관을 찾아갔어요. 왜? 절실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죄를 이제 더 이상 지을 수 없다라고 뜻을 정하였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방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방법을 또 찾아 나선 겁니다. 뜻을 정하였기 때문에 물불을 가릴 때가 아니었습니다. 감독관을 찾아가 사정을 얘기하고 요청을 할 때 기가 막힌 수가 떠올랐습니다. 본문 12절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아멘.
아멘. 무조건 반대만 하지 마시고 딱 10일 동안만, 딱 10일 동안만 우리에게 채식을 주십시오. 그리고 고기를 먹은 사람과 채식을 먹은 사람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대로 감독관의 처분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요청을 하였습니다. 혁신적인 핸드폰에 대해 생각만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방법을 찾고 찾아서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그 아이폰이라는 제품을 세상에 내놓았던 것처럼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그 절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 방법을 찾아 헤매었더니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본문 14절 말씀을 보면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감독관이 다니엘의 요청을 수락한 겁니다. 분명히 방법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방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환관장도 안 된다고 딱 잘라버린 일인데 환관장의 휘하에 있었던 감독관이 오케이를 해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간절하게 살아가면 여러분, 길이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십니다. 문제를 해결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과하지도 않고 모자람도 없는 그런 정도의 수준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들 하는 만큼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말씀도 중요하지만 상황도 무시할 수 없기에 두루두루 살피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울왕이 아말렉과 전쟁을 하러 나갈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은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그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병들고 약한 것들만 죽이고 살찌고 건강한 것들은 살려가지고 왔습니다. 그 가축들을 보고 사무엘 선지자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만 급급했습니까? 왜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라며 따져 묻습니다. 사울왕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를 수 없었는지 실토하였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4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모든 가축들을 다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가축 죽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창피한 일이지만 사람들이 무서워서 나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말씀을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라고 실토를 하였던 겁니다. 지금 사울왕이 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비록 내가 살찐 소를 살려가지고 왔지만 내가 순종하려고 했던 것만큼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 말을 인정해 주겠습니까? 다니엘은 어쩔 수 없는 그 상황에서도 방법을 찾았는데 사울왕은 어쩔 수가 없었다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생각하며 고민하였다면 사울왕은 이런 생각과 고민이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과는 뻔한 것이지요. 생각하지도 않고 고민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정면 돌파를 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하며 고민하는 자만이 길을 만들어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죄를 안 짓기 위해 생각하며 고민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문제에 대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습니까? 죄에게 지지 않기 위해 생각하며 고민하십니까? 어쩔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방법을 찾고 있습니까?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도 뜻을 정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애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길을 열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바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물고기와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장마철에 개울을 보면은요, 없던 물고기, 한 번도 그 개울에서 보지 못하였던 물고기를 확인할 때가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불으니까 그 물살이 센데도 불구하고 저 아래 시내에 있었던 물고기가 그 물살을 헤쳐서 개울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이처럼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살이 아무리 거칠어도 물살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러나 물결에 휘말려서 떠내려가는 것은 바로 생명을 잃은 물고기뿐입니다. 죽은 물고기처럼 세상의 흐름에 자신을 맡긴 채 떠내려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이 넓은 문으로 걸어 들어가듯이 생각하지 않으면 함께 휩쓸려 떠내려갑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게 되면 헷갈립니다. 스스로 잘 믿고 있는 것 같은 착각에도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 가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뜻을 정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집스럽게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환관장을 만나도 안 됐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어쩔 수 없다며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능성이 더 떨어지지만 그래도 감독관을 우리는 찾아가야 합니다. 바로 다니엘의 간절함이 하나님께 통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을 것 같았던 길이 보였습니다. 양심을 속여가며 죄를 짓지 않아도 이제는 됐습니다. 우리 참빛교회 성도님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생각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생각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그쳐야 하는지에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뜻을 정하고 기도하면, 그리고 방법을 찾으면 반드시 그 방법의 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